여러분 혹시 매년 새해 다짐만 하고 작심 3일로 끝나시나요? 이걸 모르면 평생 목표 달성은 꿈도 꾸기 어렵습니다. 오늘 배울 한자 성어는 바로 우공이산입니다. 어리석을 우, 공평할 공, 옮길 이, 매산. 말 그대로 어리석은 노인이 산을 옮긴다는 뜻인데요. 옛날 중국에 우공이라는 노인이 살았는데 집 앞에 거대한 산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는 자식들과 함께 산을 파기 시작했죠. 사람들이 비웃었지만 우공은 내가 죽어도 자식이, 그 자식은 손자가 이어서 파면 언젠가 산을 옮길 수 있다며 멈추지 않았어요. 결국 그의 끈기에 감동한 옥황상제가 산을 다른 곳으로 옮겨주었다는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새해 목표로 매일 운동하기를 세웠는데 작심 3일로 벌써 헬스장 가는 길을 잊으셨다고요? 하루에 팔굽혀펴기 10개, 스쿼트 20개. 아주 작은 목표라도 꾸준히 해보세요. 비록 처음엔 바위만한 뱃살을 옮기는 기분일지라도 우공이산의 정신으로 매일 조금씩 파다 보면 언젠가 단단한 복근 산맥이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물론 치킨은 잠시 잊으셔야겠죠. 땡. 천년에 딱 한 번 오는 기회. 놓치면 평생 후회한다고요? 바로 오늘의 사자성어 천재일류 이야기입니다. 자, 한자부터 살펴볼까요? 일천천, 해제, 한일, 만날 우. 여기서 제는 보통 짐을 싣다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해, 즉 이어를 의미하는 특별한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직역하면 천년의 세월 동안 단 한 번 만난다는 뜻으로 좀처럼 만나기 어려운 아주 좋은 기회를 말하죠. 이 말은 중국 동진의 문장가 원긍이 지은 삼국명신서찬에서 유래했습니다. 현명한 군주와 뛰어난 신하의 만남이 마치 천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귀한 기회와 같다고 표현한 데서 시작된 말입니다. 대박! 나 방금 길 가다가 우리 최애 아이들이 잃어버린 지갑 주워줬어. 직접 고맙다고 인사도 받았다고. 뭐라고? 야, 그건 진짜 천재일우의 기회다. 로또 당첨보다 힘든 거 아니냐? 이처럼 다시 오기 힘든 절호의 찬스를 만났을 때 우리는 천재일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천재일류는 언제였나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으아, 내 핸드폰! 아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지금 KTX 창문에다가 여기서 떨어뜨림이라고 매직으로 표시해놨거든. <laughs> 완벽해. 네? 뭐가 문제냐고요? 바로 오늘 배울 사자성어 각주구검의 문제입니다.
먼저 한자부터 아주 그냥 맛깔나게 뜯어볼까요? 새길 각, 칼을 뜻하는 부수와 소리를 나타내는 돼지 해가 합쳐진 글자예요. 옛날엔 돼지 몸에 칼로 표시를 새겨서 내꺼 내꺼 구분했다나 뭐라나 아주 원시적이죠. 다음은 배주. 이건 뭐 옆으로 보면 딱 조각배 모양 아닙니까? 아주 정직한 글자예요. 이어서 구할 구. 간절히 원하고 찾는다는 뜻입니다. 제발, 제발 내 주식 좀 구해줘 할 때 바로 그 간절함. 마지막으로 칼, 검. 모두가 칼을 차고 다니던 시절을 나타낸 글자랍니다. 뭔가 비장미가 넘치지 않나요? 그래서 배에 새겨서 칼을 구한다는 뜻이 되는데 이게 대체 무슨 황당한 소리냐. 옛날 초나라의 한 양반이 강을 건너다 그만 애지중지하던 보검을 풍덩 빠뜨리고 맙니다. 그러자 이분 아주 침착하게 주머니 칼을 꺼내더니 자기가 타고 있는 배에다가 슥 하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내 칼은 바로 여기서 빠졌다 이거죠. 나중에 배가 무태 닿자마자 그 표시한 곳 아래로 뛰어들었답니다. 찾았을까요? 에이, 배는 이미 저만치 와버렸는데. 이처럼 각주구검은 세상이 변하는 건 생각도 않고 낡은 방식만 고집하는 꽉 막힌 사람을 비꼴 때 쓰는 말이랍니다.
지각이다, 지각. 저기 버스가. 기사님, 잠깐! 스톱! 후, 겨우 탔네. 야, 오늘 아침 완전 구사일생인데. 자자, 방금 제가 외친 구사일생. 한자부터 아주 그냥 맛깔나게 뜯어볼까요? 먼저 구는 아홉 구, 숫자 9를 뜻하지만 여기서는 겁나게 많다는 과장의 의미고요. 다음은 으악 소름 쫙, 죽을 사. 말 그대로 죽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일은 한 일, 생은 날생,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이걸 쫙 합쳐보면 뭐다? 9번 죽을 뻔한 위기에서 단 하나의 목숨으로 겨우 살아남았다. 그 스케일이 거의 뭐 블록버스터급 재난영화죠. 이 말은 옛날 초나라의 충신 굴원이란 분의 시에서 유래됐어요. 이분이 모함으로 위기에 처했을 때 설령 내가 9번 죽는 한이 있어도 내 충심은 후회 없다 라고 외치셨다죠. 여기서 바로 구사라는 말이 뿅 하고 나온 겁니다. 아주 쉬운 예시 하나 들어볼까요? 어젯밤 벼락치기도 못하고 시험 보러 갔는데 세상에 내가 아는 문제만 쏙쏙 나오고 심지어 찍은 것도 다 맞은 거야. 이야, F학점 지옥에서 B 플러스 천국으로 구사일생! 바로 이럴 때 쓰는 거죠. 여러분의 구사일생은 무엇인가요?
으악! 야, 너 헬스한다고 닭가슴살만 먹더니 얼굴이 닭이 됐잖아. 그거 완전 단백질 중독이야. 여러분, 뭐든지 지나치면 독이 되는 법입니다.
자, 오늘 제대로 씹고 뜯고 맛볼 사자성어 과유불급. 먼저 과, 지날 과. 쉬엄쉬엄 갈 착자에 이 비뚤어질 와가 합쳐져서 도를 휙 넘어버렸다, 지나치다 라는 뜻입니다. 아주 그냥 선을 세게 넘은 거죠. 다음은 유, 오히려 유. 이거 있을 유 아닙니다. 시험에 나와요. 오히려, 마치 뭐뭐와 같다는 뜻의 오히려 유자입니다. 붓은 뭐 쉽죠? 아니다, no 란 뜻이고요. 마지막 급, 미칠 급. 사람이 앞에서 가는 사람 꽁무니를 손으로 탁 붙잡는 모양새로 따라잡다, 거기에 이르다 하는 뜻이죠. 이걸 싹 합쳐보면 지나친 것은 과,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유. 크, 기가 막히죠? 공자님께서 너무 나대는 놈이나 너무 소심한 놈이나 그놈이 그놈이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소개팅녀한테 잘 보이려고 오늘 저녁 제가 살게요 까진 좋았는데 갑자기 제가 집도 사드리고 차도 사드리고 회사도 차려드리겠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 날 바로 경찰서에서 연락 오겠죠? 이게 바로 과유불급입니다. 아시겠어요? 뭐든지 적당히.